네, 우선 발표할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그동안에 뭐 임상 연구는 많이들 하고 있고 또 특히 여기 서울대학교 병원의 경우 신약 개발이라든지 이런 분야에서 대단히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오늘 별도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그런 신약 개발과 같은 어떤 목적성, 그런 목적의 연구가 아니고 어떤 보편적인 어떤 공익적인 임상 연구를 우리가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고 또 어떤 우리가 어려움이 있고 어떤 숙제를 해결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잘 아시다시피 이제 그 공익적 임상 연구라 함은 뭐 모든 임상 연구가 어떤 공익성을 띠죠. 예, 환자분한테 도움이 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굳이 이제 우리가 전통적으로 하고 있던 어떤 새로운 의료기술 개발을 위한 임상 연구하고 구분해서 공익적 임상 연구라고 제시하고 있는 거는 이는 기술적인 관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허가를 받기 위해서 약이든 기기든 1상, 2상, 3상을 통해서 품목 허가를 우리 같으면 식약처라는 조직을 통해서 받고 있죠. 이 부분까지는 사실은 새로운 개발이기 때문에 대부분 이해 당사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Sponsor Initiated Trial, SIT라고 하는 어떤 이해 당사자의 입장에서 대부분 연구가 진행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연구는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국가연구비에서도 이런 거를 개발하는 차원에서 지원하는 영역이 있지만은 저희가 관심 있는 거는 품목을 받은 다음에 그 어떤 의료 기술이든 약이 여러 가지 선택이 있을 때 그게 환자 입장에서 무엇이 최선인가를 이제 연구하는 영역을 도와드리는 건데, 대부분 연구 디자인이 스폰서의 입장이 아니라 이제 연구자, 진료 현장에서 해당 분야의 전문가들이 연구 디자인을 해서 Investigator Initiated Trial을 지원하고 있는 겁니다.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지난 한 20여 년 사이에 SIT, Sponsor Initiated Trial은 굉장히 활성화돼 가지고 시장 규모로 칠 때 CRO, 상업적인 CRO의 매출 기준으로 따져도 5천억이 넘는 시장이고 세계에서도 4.8%를 차지하는 규모로 인프라나 여러 가지 그 업적이 뛰어난 영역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어떤 의료 서비스의 개선이라든지 보편적인 국민들, 환자들이 가지고 있는 어려움을 해결하고자 하는 이런 연구들은 그 규모가 굉장히 제한되어 있습니다. 저희 사업단이 지원하고 있는 예산, 그 1년에 200~300억, 이 부분이 거의 국내에서 이 영역에서 지원하고 있는 예산의 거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는 연구자 주도 임상연구 중에서 공익적인 이런 틀이 오늘 제가 말씀드린 영역은 이 사업이지만은 이게 갑자기 생긴 건 아니고요. 그 선행 사업으로서 이미 2004년부터 여러 가지 형태로 우리나라에서 지원이 되고 있었습니다. 예, 과거에 이제 어떤 임상연구센터라는 세팅에서 지원된 적도 있었고, NSCR 이라는 형태 혹은 NHCR이라는 형태로 대부분 한국보건의료연구원 플랫폼에서 이런 연구들을 지원하고 있다가 그것을 좀 더 확장해서 환자중심 의료기술 최적화 연구사업이라는 사업을 2019년부터 지금 올해로 치면 거의 4년 차에 접어들어 있습니다. 그럼 환자중심 의료기술 최적화라는 말이 굉장히 복잡한데 이게 어떤 의미인가? 예, 의료기술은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evidence based medicine의 evidence에 해당합니다. 그 기본적인 틀은 같습니다. 그게 뭐 약이든 의료 기기를 이용한 기술이든 뭐 그 자체가 다른 건 아니고, 그럼 뭐가 달라졌는가? 어떤 의료 행위에 대해서, 의료 서비스에 대해서 우리가 선택할 수, 어떤 질환 세팅에서 선택할 수 있는 의료 기술의 종류가 대단히 다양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도 굉장히 다릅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환자 입장에서 뭐가 최선인가에 대한 연구가 별도로 필요한 시점에 이르렀습니다. 그것을 그래서 의료기술 중에서 환자를 중심으로 무엇이 최선인가를 우리가 고민하고 그 어떤 그 선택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근거를 쌓겠다 하는 게 이 연구 사업의 목적입니다.
왜 이런 이유가 생기는가? 우리가 이제 흔히들 회생 가능성이 없는 말기 암 환자라고 합시다. 저희 오늘 주로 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 상황에서 전통적으로 우리가 해오던 근거중심 의학의 측면에서 보면 이분들이 돌아가시기 전에 산소 농도가 떨어지죠. 저산소증이 생기죠. 그러면 인공호흡기를 달아가지고 그 저산소증을 교정하겠다. 충분히 근거중심 의학의 측면에서 보면 타당한 판단입니다. 소변을 잘 못 보면 혈액투석을 하고 등등등등. 그러다 보니까 말기암 환자가 돌아가시기 전에 모습을 보면 이런 상황이 많이 있죠. 그럼 이게 다 최선인가 하는 거죠. 근거 입장에서 보면 이게 다 정당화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임종하는 것보다 본인이 호스피스 완화의료 시설에 가서 나머지 마지막 그 두서너 달의 시간을 가족과 함께 보내기를 원한다면 이 접근 또한, 이 선택 또한 환자 입장에서는 정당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길을 가는 게 더 최선인가 아니면 이 길이 최선인가, 이런 판단에 있어서는 의료 기술적인 판단만 가지고는 해결할 수 없는 많은 문제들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이런 선택이 현재 의료 현장에서 더 시급한 문제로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우리가 같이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서울대학병원에 있을 때 동일 환자를 놓고 그 담당 레지던트하고 주 보호자 사이에 호흡 곤란이 있을 때 말기 환자가 인공호흡기를 다는 게 적절한가 아니면 반대하는가를 조사해 본 적이 있는데 의견 일치할 확률이 40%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판단은 기술적 판단으로는 해결되기가 어렵고 가치를 우리가 생각해서 특히 환자나 그 가족의 가치를 반영해서 어떤 공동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측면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할까요? 그래서 우리가 의료 행위를 결정함에 있어서, 선택을 함에 있어서 전통적으로는 근거 중심으로 했죠. 근거 수준이 높다 낮다. 그런데 이 근거 수준만으로 해결할 수 없는 많은 문제들에 대해서 value, 그러니까 가치, 그죠? 사회적인 가치, 여러 가지 가치가 있겠죠. 가치도 함께 고려해서 판단을 하는 게 필요한 시대에 머물러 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둘 다 높다면 이게 선택의 논쟁의 여지가 없는 부분인데, 근거는 뭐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지만 가치는 떨어지면 이건 optional한 영역이고 둘 다 없으면 뭐 이건 논의의 대상이 되지가 못하고, 문제는 social value, 사회적이나 환자들이 높게 value는 높은데 근거가 꼭 낮다기보다는 근거를 계량적으로 제시하기 어려운 영역들이 있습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연구를 해서 뭔가를 그 기준을 만들고 그 방향을 설정하는 게 필요한 시점에 와 있다고 봅니다. 그 뭐 어떤 그 가치라는 게 뭐 사람마다 다 가치관이 다르고 stakeholder, 이해 당사자마다 입장이 다릅니다. 의사들 입장이 다르고 제약회사 입장이 다르고 심평원 입장이 다 다른 거죠. 그럼 그런 여러 가지 선택에 있어서 뭘 중심으로 우리가 가치 판단을 할 건가? 결국은 환자 입장에서 무엇이 최선인가? 그러니까 patient centered, 환자 중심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게 뭐 그 대부분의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럼 기존에 우리가 의료기술 중심으로 해오던 여러 가지 연구하고 그 의료 서비스의 틀이라는 게 어떤 문제점에 지금 부닥쳐 있는가? 굉장히 분절적으로 환자한테 접근을 하고 있는 거죠. 환자는 여러 가지 문제를 한꺼번에 가지고 있는데 그 다양한 직종들이 분절적으로 접근하고 있고, 그다음에 전문화도 버티컬하게 뭐 정형외과로 치면 상지만 하겠다, 손만 하겠다, 어깨만 하겠다. 환자는 고혈압도 있고 당뇨도 있고 뭐 갑자기 골절이 되면 뭐 여러 군데가 부러질 수 있는데, 이런 게 과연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면 통합적으로 해결하는데 굉장히 걸림돌이 되는 많은 이제 제한들이 있습니다. 이걸 환자를 중심으로 어떻게 하면 통합적으로 나갈 건가 하는데, 이 통합이란 게 단지 의료기술뿐만 아니라 사회복지, 복지까지도 coordination 하는 게 필요한 영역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전문화도 전통적으로 해오던 수직적 전문화가 아니고 수평적으로 여러 직종이나 전문가들이 융합해서 환자를 함께 도울 수 있는 걸 하고, 의사결정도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가치를 반영해서 shared decision을 해야 되는 이 영역에 대한 연구가 지금 필요하고, 그 연구를 기반으로 제도 개선도 이루어져야 한다고 봅니다. 거의 증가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게 기술 중심으로 MRI 급여하고 초음파 급여한다고 이 문제가 해결될 수가 없다는 것을 실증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게 앞으로 100조, 200조로 넘어간다고, 이런 기술 중심의 틀로 간다고 이건 해결할 수 없는 영역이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 실증적인 예가 우리가 잊을만 하면 이런 기사들이 나오죠. 간병하다가 지쳐가지고 환자가 가족하고 가족이 동반 자살을 하는, 이는 여러 가지 사회에서는 실제로 해결되지 않는 많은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는 눈 감아버리고 의료기술에만 집착해서는 우리가 모든 문제를 다 돌봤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오늘은 이제 주로 암을 중심으로 중증 환자의 어떤 흐름을 개선해 보겠다고 하는데, 잘 아시다시피 중증 질환 환자들이 이제 처음 진단받는 과정을 보면 뭔가 문제가 있어서 1차 의료기관, 2차, 3차로 해서 결국 상급종합병원으로 오게 됩니다. 이 과정에는 크게 장애는 없습니다. 근데 일단 왔다가 퇴원을 하시면 집에 돌아갔는데 문제가 다 해결된 게 아닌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거주지 근처에 있는 여러 가지 의료자원 혹은 복지자원에 가서 도움을 청하면 잘 안 됩니다. 잘 아시다시피 말기암 환자 같으면 마약성 진통제를 처방받기 위해서 인근 작은 병원을 가면 대부분 취급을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약성 진통제를 취급하려면 많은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여러 가지로 안 맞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갈 수는 없고 문제가 생기면 여기 가면 그동안 진료받던 큰 병원 가세요 하면 이제 이쪽으로 오는 거죠. 오면 바로 진료가 됩니까? 안 되니까 응급실에 가는 거죠. 또 응급실에 오래 누워 있다가 겨우 입원을 하게 되면 힘겹게 입원한 거니까 퇴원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악순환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그 주사제, 진통제 이는 그러니까 환자분은 진단받고 일단 한번 확진되고 나면 이 상급종합병원하고 집 사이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바람직한가? 이게 많은 의료 인프라하고 인적 자원들이 있는데 이분들은 적극적으로 이게 어떤 역할을 할 수 없게 구조화되어 있습니다. 우리 흔히들 의료 전달 체계의 문제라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한계가 있는 거죠. 환자분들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어떤 이유에든 사망하는 환자의 77% 이 수준이 의료기관에서 임종하는데 이분들이 원해서 이게서 임종하는가? 그게 아니고 본인들한테 조사해보면 여건이 된다면 집에서 돌아가서 임종하고 싶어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이에 현실하고 희망 사이에 큰 괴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조사해보면 이양 안 되니까 의료기관이 집 같은 역할을 해달라고 호소하기도 하죠. 이게 바로 이제 호스피스입니다. 의료기관인데 집 같은 어떤 역할, 가정 같은 역할, 혹은 오늘 논의하는 가정에 있으면서도 병원 같은 집이 됐으면 좋겠다. 이게 이제 재택의료를 해주기를 원하는 여러 가지 국민들의 바람이 여기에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뭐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생각하는 선진국에서는 다 이 문제에 부딪혀 있어서 여러 가지 이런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같은 경우 Vanguard 프로그램이라는 걸 한번 찾아보시면 환자를 중심으로 소위 말하는 헬스케어하고 social care를 어떻게 coordination 할 건가, 그 예시를 보면 암 환자가 단지 그 암 치료만의 문제가 아닌 여러 가지 문제가 뭐 정신과적인 문제도 있고 복지 문제도 있는 거죠. 이걸 환자를 중심으로 의료 시스템하고 복지를 어떻게 integrate 할 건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하고 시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주요 5가지 사업을 보면 다 primary care하고 acute care, 이는 그 중증 상급 종합에서 하는 걸 어떻게 integrate 할 건지 등등등 다학제 간 어떤 진료에 대해서 결국은 목적이 primary care하고 acute care 시스템을 integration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오늘 이제 두 번째 연자분이 그 일본 사례를 잘 소개해 주실 걸로 믿는데, 일본도 국가 전체 지침이 2035년까지 의료의 패러다임을 크게 5개로 바꾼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양에서 질로, 환자의 가치 중심으로, 치료에서 큐어에서 care로, 또 세분화된 걸 통합하자. 이런 게 국가 전체적인 의료의 틀이 지금 바뀌어야 한다는 것을 어느 나라나 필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미국도 CMS에서, 우리나라 심평원 해가던 CMS에서 이 value 개념을 넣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cancer 한 oncology 쪽에서 암 환자 진료에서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는데, 2016년부터 수가 체계에다가 이 가치 개념을 넣어서 이 1단계 6년을 하고 금년부터 2단계 사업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안에 보시면 뭐 여러 가지 oncology care 모델에서 value를 어떻게 넣을 건가인데, 그 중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24시간 1년 내내 환자의 care에 대해서 어떤 정보를 통합해서 환자의 call을 누가 받아주고 그걸 잘 정리해서 불필요한 응급실 방문을 최소화하겠다. 이런 것들이 구체적인 목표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암 환자 care라는 건 잘 아시다시피 진단부터 치료, 그 다음에 일단 치료를 마친 다음에 그 환자의 생존 기간, 그 다음에 삶의 마무리, end of life까지 하나의 continuum, 연속선상에 있지 이게 분절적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걸 통합적으로 관리해주고 care해주는 어떤 사회적인 인프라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예, 미국에서 이제 여러 가지 연구기관, 지원기관이 있죠. NIH 같은 경우는 진단이라든지 치료 이런 데 주로 집중하는 반면에 저희 기관하고 이제 그 목적을 같이 하는 PCORI, Patient Centered Outcome Research Institute에서는 단지 치료 진단보다는 그 연구 지원하는 영역 중에 비중이 care, 그다음 palliative medicine, decision making, communication 이런 영역에 더 많은 비중을 두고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이런 모델들을 이제 벤치마킹해서 오늘의 그 사업의 지원에 대한 장소가 마련된 겁니다. 그 중에 보면 PCORI가 지원하는 큰 영역 중에 하나가 care transition입니다. 환자가 그 진료받고 있는 그 어떤 환경의 변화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뭐가 제일 큰 부분이냐? 병원에 입원해 있던 분이 집으로 갈 때, 예, 오늘 그 주로 그 논의될 이 영역이고, 그 두 번째가 응급실에 방문했던 환자가 집으로 갔을 때 이제 이런 영역에서 환자가 transition 하는 거에 대한 여러 가지 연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사업에서도 이제 재택의료나 지역사회에서 일하는 분들에 대한 연구를 지원하고 있고 transition care에 대해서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가? 미국에서 소위 말하는 이제 그분들은 조금 상업적인 비즈니스적인 시각에서 이걸 이제 시장을 예측했는데 이 인구가 노령화되면서 예, home healthcare 이게 어떤 사업의 형태로든 그 국민으로 치면 국민들의 need죠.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거라는 것을 누구나 다 예상하고 있고 이 문제의 공적인 영역이 뭘 할 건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지난 3, 4년 동안에 이 연구를 지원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들을 반복해서 관찰하고 있는가. 대부분 이제 의료기기 혹은 약제를 연구하는 의료기술 중심적인 연구는 이 서울대학병원과 같은 대형 병원을 중심으로 SIT를 그동안에 많이 했기 때문에 굉장히 경험이 쌓여있고 인프라가 쌓여있고 데이터 manage도 아주 잘하고 인적 자원도 굉장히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에 비해서 오늘 우리가 논의하고 있는 의료 서비스에 관한 연구들은 대부분 이거 지역 사회가 참여를 해야 되는 거죠. 이거는 이제 그 연구할 수 있는 인프라가 굉장히 취약합니다. 인적 자원도 그렇고 데이터 manage를 하기에도 어렵고, 근데 왜 그러느냐? 이는 약제나 기기에 대한 연구는 그 연구가 어떤 제도하고 연관성이 그렇게 높지 않고 굉장히 그 좁은 의미의 어떤 확산 효과가 있는 반면에 의료 서비스 연구는 이게 제도하고 굉장히 연관성이 높고 그게 어떤 성과가 나오면 그게 제도화돼서 국민들한테 베네핏을 줄 수 있는 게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큰데 현실은 여러 가지로 어려운 점이 있다는 걸 반복해서 관찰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왜 이런 문제를 제기하느냐 하면 우리가 이 영역도 발전하려면 일회성 연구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쌓인 자료들이 누적이 돼서 어떤 부가적인 연구가 계속 창출돼야 그걸 근거로 제도가 바뀔 텐데 지금 그런 작업이, 그런 역사가 너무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게 첫 출발이고 이제 그런 게 개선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지원하는 거는 오늘 말씀드린 걸 요약하면 이제 real world의 evidence를 기대하는 거고, 가치적인 측면에서는 의료 자원뿐만 아니라 복지 서비스까지 환자를 중심으로 어떻게 융합할 건가, 그 자료가 누적이 돼서 이게 부가가치를 창출해서 국가적인 문제를 연속적으로 해결해 나가는 이런 파이프라인을 구성하기를 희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중증 환자의 경우 이렇게 진단받는 것도 뿐만 아니라 환자분들이 다시 집으로 돌아와서 케어받는 부분에 있어서 지역사회의 자원들이 잘 integrate 돼서 환자 중심으로 진료받는 어떤 환경이 개선되기를 기대합니다. 예, 감사합니다.